거예요. 가장 담백한 건데 여러분들이 가면 어디 가서 어, 진행 좀 보세요. 오늘 사회 좀 보세요. 이러면 머리가 하얘집니다. 집에서, 집에서는 뭐 몇 번을 외우고 오늘 팔공산 가요제에 오신 여러분 지금 가을이 무르익었습니다. 단풍잎이 정말 물들어서 이 꽃길 같은 단풍 색깔 속에서 정말 여러분들 감사 만나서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이상국님, 이 지랄하면 아무도 안 듣습니다. 나는 말을 되게 미사고처럼 하는데 그런데 안 듣는 건 나는 이렇게 이야기해 사람들이 들어요. 왜? 오랫동안 경험이 있어서 사람들을 재밌게 하고 말을 빠르게 하지도 않고 들을 수 있게 하는데 나는 가면 처음에 올라가고 아, 여러분, 여러분 팔공산 단풍이 정말 예쁩니다. 이 단풍 속에 가을이 무르익고 있는데 이 무르익고 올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답을 집에서 아, 팔공산에 단풍이 무르익었습니다. 올라가자마자 여러분 팔공산에 단풍이 많지요? <laughs> 왜 그렇게 되는 줄 아세요? 왜 그렇게 되느냐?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때 백 미터 달리기 하면 엎어져요, 안 엎어져요? 엎어집니다. 내가 가진 에너지보다, 내가 가진 재능보다 빨리 가려는 욕심이 있어요. 잘 보이려는 욕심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단디 스피치 리더십이라는 코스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만나서 우리 선생님하고 이야기하면요, 한 몇 시간 동안에 되게 재밌어요. 그런데 앞에만 갖다 놓으면 그때부터 이게 얼음장이 돼가지고 이게 왜 잘하려는 욕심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가진 달란트는 그 정도가 안 되는데 뭐냐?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단풍축제가요제 진행을 맡은 이상국입니다. 오늘 진행은 예선, 본선, 결선, 초대 가수의 진행까지 진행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길 준비되셨나요? 즐길 준비되셨으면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러면 꼬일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자기소개. 오늘 행사 진행 순서. 집에 가서 남편하고 사랑을 할 때 특별한 말이 필요 없잖아. 어, 아, 이러면 끝나잖아. 그런데 여보, 나 당신 가서 샤워하고 오지. 나는 조금 이따 할 거야. 삼 분에 하고 오면 내가 향수를 뿌려놓을게. 향수 기구를 딱 펴놓을게. 이렇게 하지 않잖아. 뭐냐? 평상시에 내가 편안하게